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오월입니다. 예쁜 머리 색상을 위해서 탈색을 하셨는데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나오지 않아서 속상하신 경우가 많이 계시잖아요. 또는 이제 탈색 시술만 한 채로 펄프 샴푸나 이제 블루 샴푸를 사용해서 블론드라고 그냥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탈색 후에 예쁜 머리 색상을 갖기 위해서 내 탈색 모발에 맞는 염색약을 고르는 모든 단계와 그리고 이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오늘은 진짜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든 영상의 내용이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쁜 색상을 만약에 갖고 싶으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집중해 주세요. 자, 우선 염색약을 고르기 전에 탈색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아셔야 하거든요. 탈색은 그냥 내 머리 색상을 양파 껍질 하나하나 벗기듯이 벗겨내는 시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발은 쉽게 얘기해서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탈색을 하는 순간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순서대로 색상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탈색만 하시게 되면 연예인들처럼 예쁜 블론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색상이 굉장히 거칠고 촌스러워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촌스러운 색상을 없애기 위해서 토너라는 것을 사용해요. 자, 그럼 이 토너는 무엇일까? 토너는 염색약인데요. 어, 염색약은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영구염색약하고 반영구염색약. 이 두 가지 염색약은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영구염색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이제 새치 염색이나 멋내기 염색할 때 사용을 하는 염색약이고요. 그래서 큐티클을 오픈시켜서 이제 색상을 안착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반영구 염색약이 있는데, 반영구 염색약 같은 건 경우에는 이제 큐티클을 열지 않고 염색 후에 큐티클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모발 손상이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탈색 후에 모발에 색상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이제 윤기를 더해주고 싶을 때 사용이 돼요. 자, 지속력은 두 가지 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영구염색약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반영구 염모제 같은 경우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유지가 되는데, 유지 기간은 사실은 모발 관리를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약간 틀려지기도 해요. 그렇다면은 이제 영구 염색약이 이제 유지 기간이 이제 길다 보니까 어, 탈색 후에 어 그럼 당연히 영구 염모제를 사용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요. 영구 염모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큐티클을 너무 많이 오픈을 시키기 때문에 이미 탈색으로 많이 오픈되어진 그 큐티클을 더 과도하게 열다 보면은 그거를 완전히 큐티클을 떨어져 나가게도 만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문이 완전히 다 떨어져 나간 거기 때문에 탈색 후에 영구 염모제를 이제 토너로 사용을 하시면은 쉽게 들어가기는 하는데 샴푸 후에 문이 없기 때문에 다시 쉽게 빠져나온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보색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알아봐야 되거든요. 어, 염색약을 선택할 때 보색에 대해서 알으셔야지 어, 제대로 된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 컬러 휠을 보시면 노란색 반대편에는 보라색이 있고, 주황색 반대편에는 블루가 있고, 빨간색 반대편에는 초록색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색상이 같이 섞이다 보면은 옆에 나오는 색상처럼 이런 내추럴 컬러로 변하게 돼요. 그거를 저희가 중화시킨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중화시키는 이유는 색상이 블론드가 굉장히 어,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변화가 돼요. 자, 그렇지만 탈색 모발을 보고 어떤 색상인지 굉장히 구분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이 차트를 이용하는 건데요. 탈색을 한 후에 이 차트를 사용해서 탈색 색상을 체크를 하고, 색상이 만약에 주황색이면 파란색 톤이 들어가는 염색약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색상이 노란색이면 보라색이 들어간 염색약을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탈색 레벨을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 어, 이 사진은 이제 탈색의 밝기를 의미하는 건데요. 즉 탈색 레벨을 의미하는 거예요. 탈색을 하신 후에 내 탈색 모발 색상이 이 차트, 차트에 있는 색상 중에 어디에 가까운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색상이 내 색상과 맞는다 하는 그 차트에 있는 색상의 넘버를, 앞에 있는 넘버를 기억을 하시고 계시면 돼요. 하지만 이렇게도 탈색 레벨을 구분하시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간단하게 오렌지면은 탈색 레벨 육 번, 노란색이 섞인 오렌지면은 탈색 레벨이 칠 번, 노란색으로만 나온 경우에는 탈색 레벨이 팔 번, 그리고 이제 아주 옅은 노란색으로 나온 경우에는 탈색 레벨이 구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만약 되게 밝은 애쉬 블론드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그럴 때는 탈색 레벨이 구 레벨 이상 올라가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앞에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염색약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영구염색약은 손상된 모발에 더 많은 손상을 주고, 즉 열려져 있는 문을 뜯어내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반영구 염색약은 그 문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반영구 염색약 같은 경우에는 영구 염색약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레벨의 산화제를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낮은 산화제를 사용하게 되면 큐티클을 여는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색상을 안착시키고 큐티클을 닫아주기 때문에 색상 유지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손상된 탈색 모발에는 반영구 염색약을 토너로 사용하시는 게, 선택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반영구 염색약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앞에서 배운 탈색 레벨을 이용하시면 선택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자, 모든 염색약에는 어, 숫자나 알파벳으로 색상을 구분을 하는데요. 하지만 맨 앞쪽에는 항상 숫자로 표기되어 있어요. 이 숫자는 머리 색상의 레벨을 의미해요. 어, 만약 내 탈색 레벨이 팔 레벨이라고 하면은 팔 번의 반영구 염색약을 선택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더 높은 숫자를 고르시면 색상 변화를 전혀 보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탈색 레벨이 팔 번인데 십 번의 토너 색상이 이쁘다고 그 색상을 선택하시면 색상 변화를 전혀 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탈색 레벨과 같은 레벨로 토너를 고르시거나 아니면 살짝 낮은, 낮은 레벨로 고르시면 머리 색상이 훨씬 더 예쁘게 보정이 되는 거죠. 하지만 막상 토너를 고르실 때는 어려울 수도 있어서 제가 초보자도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초간단으로 나온 토너 제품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브랜드는 Matrix예요. Matrix에는 Anti Red, Anti Brass, Anti Yellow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들은 퍼플 샴푸나 블루 샴푸처럼 톤이 아주 과도하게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붉은색, 주황색, 노란색 모발 색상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요. 퍼플 샴푸나 블루 샴푸 같은 경우는 초보자가 잘못 사용하시면은 색상이 이쁘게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런 샴푸들은 탈색 후에 토너 전 주황색이나 노란기만 약간 보정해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토너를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그럼 제품에 대해서 제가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Anti Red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톤을 보정해주는 초록 색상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체크하시면은 붉은색 반대편에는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빨간색을 중화를 시켜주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뿌리 염색 도포 후에 붉게 퇴색된 기염모 부분에 바로 도포하시면 붉은 색상을 가려주면서 되게 고급스럽게 변화시켜주거든요. 탈색은 보통 붉은색보다는 밝게 나오잖아요, 저희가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 Anti Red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염모에 사용하시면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자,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Anti Brass인데요. 어, Anti Brass는 주황색의 보색인 파란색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탈색이 주황색으로 나온 경우에 사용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nti Yellow. Anti Yellow는 탈색이 노란색으로 나온 경우에는 어, 역시 단무지 색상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그냥 탈색이 노란색으로 나왔다 그러면 이 Anti Yellow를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이 제품들을 제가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이유는 토너 색상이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탈색 레벨 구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색상만 보고 옐로우인지 주황색인지 빨간색인지만 보고 그냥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퍼플 샴푸랑 블루 샴푸처럼 뭐 색상이 과도하게 들어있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 뜻은 탈색 레벨에 맞춰서 알맞은 농도의 보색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품 Anti Yellow는 노란색 모발에 적합한 토너잖아요. 노란색 탈색 모발은 대부분 팔 레벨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팔 레벨 이상의 모발에 맞는 정도의 보라색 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제품 Anti Brass는 주황색 모발에 적합한 토너니까 주황색 모발은 육, 칠 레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레벨에 맞는 그 파란색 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모발 레벨에 맞춰서 톤이 들어가 있어서 색상 변화가 굉장히 천천히 일어나고요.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워요. 만약에 아직도 탈색 후에 보라 샴푸나 또는 이제 블루 샴푸를 사용하시고 계신다면은 그 샴푸 대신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Matrix 토너 한번 사용해 보세요. 머리 색상이 보라 샴푸나 블루 샴푸를 사용하신 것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올 거예요. 이 제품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낮은 산화제 십 볼륨 사용하고요. 일 대일로 믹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치 시간은 최대 이십 분이에요. 그래도 사용하시기 전에 꼭 한번 사용 설명서, 어, 확인하고 사용하시길 바래요. 오늘 이 영상은 토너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린 거거든요. 만약에 토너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아시고 싶다 하시면 제 토너 영상 편 보시면 더더욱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들 예쁘게 토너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 헤어 디자이너 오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